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 오늘도 인사드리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도 제가 인기가 많았는데 문의를 좀 많이 주셔가지고 준비했습니다. 정말 싼 차량입니다. 근데 옵션 가득하고요. 아직까지도 도로에서 많이 볼 차량인데요. 링컨의 엠케이씨 모델입니다. 이전에는 이 엠케이씨가 인기가 되게 많았었는데 어, 금액대가 조금 메리트가 없어서 준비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은 스펙부터 금액까지 완벽합니다. 지금 이 차량 엠케이씨 이 점 영 상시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 칠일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칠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는데 금액이 천사백십만 원, 천사백십만 원, 천사백십만 원대 반자율 주행, 통풍 시트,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거기에 ambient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에스유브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가솔린이어서 조금 관리하기에도 메리트가 있고 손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성능 이상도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없는 깔끔한 성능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이어서 휠과 타이어도 십구 인치의 오스포크 휠, 타이어 잔여량도 전체가 다 칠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제 차량 중고차 맛집에서 구매하시면 저희가 단돈 십만 원이라도 빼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차량 저항과 전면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어, 링컨 같은 경우에는 독삼사와 좀 다른 디자인이에요. 근데 포드의 프리미엄 브랜드이기 때문에 조금 고급스러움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조금 생소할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중고차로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브랜드다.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차들을 고민하셔도 이 링컨은 옵션이 빠지는 게 없습니다. 디자인에 약간의 차이만 있다 보니까 충분히 구매하는 데에 문제가 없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컨디션 살펴볼 건데 우선 라이트 같은 경우도 깔끔하고요. 뭐 그릴에 뭐 깨진 부분, 찢어진 부분 하나 없습니다. 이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 천사의 날개를 상상하게 만드는 디자인이죠. 그만큼 고급스러운 모습이고요. 하단부에 전방감지 센서, 그리고 보네트 같은 경우에도 화이트에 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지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측면부 같은 경우도 이 차량은 오 인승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래서 실내에서의 공간성도 탁월하고요. 착좌감도 좋은데 승차감도 은근히 좋아요. 그래서 이 금액대는 볼 수 없는 진짜 가성비 넘치는 차라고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도어 캐치는 컴포트 액세스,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측방 감지 센서 있고요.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roof rack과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운전석 쪽 B필러에는 hidden door key 버튼도 있어요. 그래서 키가 없을 때는 비밀번호 눌러가지고 문을 열 수 있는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측면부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생활 피피에프 작업도 되어 있네요. 네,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어, 상징적으로는 디자인이 엄청 이쁜데 그뿐만 아니라 이 테일 램프의 이렇게 일체감 있는 디자인도 링컨에서 원초적으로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제네시스 라인에도 이렇게 좀 이어져 있는 디자인이 좀 이쁘죠. 실질적으로도 이 차량도 뒤 후면부에서 봤을 때 되게 이쁘다라는 느낌 받고 있고요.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위쪽에 후방 카메라 있고요. 이 점 영 상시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자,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사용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매트를 사용하셨어가지고 그 밑에 있는 내장재도 깔끔하게 유지 중입니다. 자, 이 열 폴딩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 밑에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외관과 트렁크 봤으니 실내도 영상으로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전체적으로 all black 느낌의 실내를 볼 수 있고요. 시트 컨디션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 년식대에 오, 관리를 잘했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메인키와 보조키 두 벌 다 보유 중이고요. 원격 시동과 트렁크 개폐도 키로 가능하세요. 이어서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 이 센터 fascia 왼쪽 상단부에 버튼식 시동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가솔린 엔진이어서 상당히 엄청 정숙하고요. 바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은 주유 경고등 말고는 없습니다. 실주행거리는 칠만 이천육십일 킬로미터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핸들도 되게 좋아요. 네, 이 정도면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양옆으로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트립 모니터 리모컨과 계기판 리모컨이고요. 이 왼쪽 버튼 꾹 누르게 되면은 가운데에서 내비게이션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왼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오른쪽에 핸즈프리 기능, 뒤편에 paddle shift, 오른쪽에 auto rain sensor, 왼쪽에는 하선 이탈 시스템 사용 가능하세요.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에는 오토 윈도우, 가운데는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지는데 이게 또 좋은 게 연식이 좋아지면서 오토 홀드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오토 스탑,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 그리고 왼쪽에 버튼식 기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하시고요. 실내에서 일곱 가지 색깔로 ambient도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 네, 화질 깔끔하죠? 가이드라인도 작동 잘 되고요. 이어서 밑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오토 에어컨, 그리고 이 climate 들어왔을 때 왼쪽 상단부에 핸들 열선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밑으로는 수납 공간이고요. 컵홀더 두 개, 그 밑으로 armrest 상태도 깔끔하고요. 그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파선인데요. 작동 되는지도 확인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썬루프도 부드럽게 작동됐습니다. 어, 일 열 봤고요. 이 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이 열 넘어왔습니다. 어떻습니까? 공간성 이 정도면 넉넉하죠? 운전석이 B필보다 약간 더 뒤로 와 있는 기준으로도 앉았을 때 불편함은 없어요. 그리고 착좌감이 은근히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열선 시트, 그리고 air vent, armrest는 네, 컵 홀더 두 개 볼 수 있겠습니다. 외관과 실내 봤을 때 그냥 깔끔했습니다. 옵션도 되게 많았는데 금액대가 천 중반대여서 충분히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차 중에 하나라고 소개를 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엔진 듣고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 들어드릴게요. 네, 엔진까지 들어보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링컨의 엠케이씨 모델이고요. 십칠 년형 끝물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풀옵션 모델의 가솔린 에스유브이여서 충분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천사백십만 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종료 전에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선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